그러니까 지금 조정장이라고 생각들 하시잖아요. 이런 조정장에서 우리가 이사를 갈 때는 넓은 평형으로 가거나 상급지로 이사를 갈 때 예전보다는 조금 음, 적은 금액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갈아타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은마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은마 아파트 사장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본인의 고객님이 그 저를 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내용이냐 궁금해가지고 그 고객을 바꿔달라고 했더니 예전에 저한테 이제 전세 대출을 받았던 분이었어요. 은마 아파트에 거주를 하면서 이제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배우자분이 전세 대출을 받았던 거죠. 어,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리고 세상이 참 좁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 그 사장님도 그 고객도 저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서로서로 연관이 돼가지고 하나의 고리로 이렇게 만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농담으로 저희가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열 단계만 건너면 미국의 빌 클린턴 전 대통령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세상이 참 좁은데요. 어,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집 살려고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요즘 조금 떨어진 것 같아서 왔는데 와보니까 올랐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올랐는데요? 라고 여쭤봤더니 어, 지금 최저가가 십칠억 칠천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십칠억 칠천만 원만 모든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십칠억 칠천만 원에서 뒷자리는 또 빼고 십칠억대만 기억을 하니까 아, 은마 아파트는 십칠억이면 살 수 있는데 지금 십구억이면 이억 오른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이 십칠억 칠천짜리는 일 층이었어요. 일 층이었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났던 그런 이제 아파트였는데 어, 그 사장님하고 저하고 인터뷰 내용도 제가 들려드릴 거고요. 그 집을 살 때는요, 어, 상당히 그 시기를 맞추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어디가 최저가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생각했던 적정가가 온다라고 하면 뭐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고 나서 떨어지면 조금, 아니 많이 <laughs> 속상하시겠죠. 그래서 은마 마트 부동산 사장님하고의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음, 그럼 최고가가 그때 저 이십, 뭐 육억? 육십 몇 억이었지?
예, 예, 이십육억 삼천오백삼십일 평이고 삼십사 평은 이십팔억 이천.
어, 이십팔억 이천.
네, 같은 달에 있었어요.
음, 아, 이렇게 차이가 났구나.
예, 예.
근데 요즘은 얼마에 나와요?
요새 이제 좀 올라서 십구억 이상은 줘야 돼요.
십억 이상.
예, 십구억 정도, 이십억 이하. 예. 십팔억 대는 이제 끝났고.
음, 근데 이거 일 층 십칠억 칠천은 일 층이니까 더 싼 거였잖아. 그럼, 그치.
맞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별 싼 건 아니네.
그다지 싼 것도 아니에요, 그거. 근데 계속 그게 싼 것처럼 계속 얘기를 하고, 일 층이랑 로얄층이랑 공시가만 팔천 차이 나요.
음, 그러니까.
예.
어, 그러면 십구억이면 지금 이게 최저가네, 이게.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에요. 예. 그게.
아, 그래.
그 정도 수준이에요. 예.
아, 그래.
그게.
그거 아니야. 여기 토지거래 허가구역 아니야?
다시, 다시 입주해야죠. 토지거래 허가는. 예.
그러니까. 아, 다 팔고 그러면 다 무주택자 돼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쵸. 무주택자 아니면은 일 년 안에 처분해야죠.
아, 이 년 안에 처분하고.
일 년 안에.
아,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일 년 안에 처분이야?
네.
아, 그렇구나.
그 양도세 면제일 경우만 지금 뭐 이 년에 삼 년 된 거지. 예, 토지거래 허가는 일 년 안에.
아.
은마 아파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십칠 점 칠억으로 최저가를 찍었고요. 현재는 상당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이제 은마 아파트뿐만 아니라 송파 쪽도 많이 거래가 되고 있어요. 지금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뭐 여기서 어떻게 된다는 것은 풀릴 것인가 풀리지 않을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사장님 말에 의하면 은마 아파트가 두세 달 사이 이십 채 정도 거래가 됐다라고 하니 상당히 많은 거래가 된 거죠. 여기 살펴본다라고 하면 십일월에는 두 건 삼십일 형이 거래가 됐는데 십이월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건이나 실거래가가 떴잖아요. 그리고 일월 달에도 지금 거래가 어, 상당히 많이 되고 있다라고 하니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은마 아파트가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상당히 큰 금액의 아파트인데 그러면 이 아파트를 살 때 무엇을 체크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가격 체크하셔야겠죠. 그리고 평형. 평형은 지금 은마 아파트는 두 개의 평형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어떤 평형을 살 것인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주소가 서울시 강남구 삼성로 이백십이로 되어 있고요. 최초 입주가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입니다. 헉, 그럼 지금 나이가 몇 살이에요? 마흔다섯 살인가요?
상당히 오래된 아파트고요. 지상 십사 층으로 되어 있고 세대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사천사백이십사 세대 한보주택이 시공을 했던 거죠. 이 아파트는 그 아마도 잠실주공 오 단지 압구정 현대아파트와 더불어 재건축의 아이콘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은마아파트 같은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맞는 조건의 분들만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대출 한도는 제가 뽑아 드릴 거고, 자, 재건축이 언제 할 것인지 언젠간 하겠죠. 예, 이 부분도 고, 고민을 하셔야 되고, 최근 거래 현황이 얼마나 이루어졌고 최근 거래 시세가 어떤지 당연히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은마아파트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토허라고 하죠. 줄여서 말하면 좀 있어 보이는데요. 해제가 되면 가격이 당연히 오를 수 있겠죠. 원희룡 장관님은 안 푼다고 하셨어요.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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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뭐 <laughs> 알 수 없는 거지만 언젠가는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무주택자와 일 년 안에 처분하는 일 주택자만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정말 헷갈리는데요. 대출은 이 년 안에 처분 조건으로 규제지역에 집을 매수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일시적 이가구 비과세 조건이라고 하는 기간은 또 삼 년이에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많은 부분이 헷갈리는데, 이 세금이라든지 대출 뭐 이런 처분 기간은 절대로 어, 놓치시면 안 되는 그런 부분. 대출 한도를 한번 뽑아볼게요. 대출 한도는 얼마일까요? 대출은요, 일단 제일 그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 뭐냐면 대출 한도 혹은 소득이겠죠. 대출 한도 엘티브이라고 하고요. 소득은 디에스알 그리고 디티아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는데, 자, 투기 지역인 은마아파트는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라는 것은 집값의 오십 퍼센트를 대출을 해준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소득에서 따져보는 디티아이하고 디에스알은 디티아이는 사십 퍼센트, 디에스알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일 금융권일 때 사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이 금융권은 오십 퍼센트예요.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금융권이 오십 퍼센트니까 좀 더 많이 나오나? 라고 했을 때 같은 경우는 디티아이와 그 디에스알이 같은 규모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대출이 없을 때는 이 금융권으로 간다고 해서 뭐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디티아이, 디에스알 계산은 꼭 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은마 아파트는 현재 케이비 시세가 얼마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은마 아파트는 케이비 시세가 얼마일까요? 은마 아파트의 케이비 시세는 십구억 이천삼백삼십삼만 원입니다. 십구억 이천삼백삼십삼만 원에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는 구억 육천만 원 정도 되고요. 구억 육천만 원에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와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를 충족을 하려면 부부합산 연봉이 일억 삼천 정도 돼야 가능한 대출 금액입니다. 여기서 금리는 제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넣었고요. 만기는 사십 년, 원리금 균등 상환 조건일 때입니다.
이, 자, 연봉 일억 삼천 정도 부부 합산이기는 하죠. 그럼 이 금액을 그 대출을 받았을 때, 때 한 달 이자와 내가 은행에 상환해야 되는 대출 원금은 얼마일까요? 총 한 달 상환금은 사백삼십일만 원 정도 됩니다. 원금은 칠십일만 원이고요. 이자가 삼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데요. 엄청나게 큰 금액이죠. 연봉 일억이면 절반 정도가 이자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제가 전셋집을 구하러 갔을 때 부동산 사장님이 어, 이런 말을 했었어요. 집을 사. 사고 싶죠. 돈 없어요. 그랬더니 대출 받아. 그때는 이제 제가 대출 업무를 하고 있지 않았을 때니까. 그래서 어, 대출하면 언제 갚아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번 돈은 생활을 하고 부인이 번 돈은 대출 이자를 내는 거야. 그렇게 해서 한쪽이 생활비를 대는 거고 나머지는 이자를 내면서 돈을 불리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제가 어, 가장이었어요. 저 혼자서 이자와 생활비를 다 부담하기가 엄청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었던 시기였고요. 어, 지금 만약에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을 살 때, 어, 좋은, 음, 시기를 잡아서 이렇게, 어, 하시면, 물론 대출 이자도 좀 내려갈 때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외벌이인 분들한테 사백삼십만 원 정도의 큰 돈을 매달 은행에 줘야 한다라고 하면 생활이 힘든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어, 얘가 뭐 이런 은행에 상환할 돈이 된다라고 하면 풀 대출로 집을 살 수도 있겠지만 단계적으로 대출을 적당히 받으면서 집을 늘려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일단 최대 한도가 구억 육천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대출 금액은 늘리는 건 안 돼요. 구억 육천에서 십 원도 더 해줄 수 없어요. 하지만 줄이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규모에 맞게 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집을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살 수 있거나 못 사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물론 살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내가 집을 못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반드시 못 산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부자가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도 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부자의 마음을 가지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뭐 급격하게 부동산이 상승하기를 바라는 그런 뭐 상승론자도 아니고 하락론자도 아니에요. 하지만 부동산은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어, 품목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론자들도 지금 상당히 많이 있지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상승론자 쪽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시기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내 집 마련의 시기로 잘 결정을 하면 좋을 거고요. 대출은 여러분들한테 훌륭한 레버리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은 대출을 받아서 활용을 잘 한다면 이번에 점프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